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일일, 그죠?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사 분이거든요. 어, 제가 아침에 미국 시장 뭐 급락, 그죠? 이거 뭐 별 신경 쓰지 말라. 이제 우리 시장은 방향이 정해졌기 때문에 이제 이제 서서히, 예, 자리를 잡아갈 거다. 그죠? 사실 제가 이번, 어, 오늘도 제가 수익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제 문자로 발송한 종목도 수익을 드렸고, 또 방송에 들으시는 분도 들었고, 또 기존에 뭐 또 그죠? 최근에 오셔가지고 들고 계시는 뭐 서너 종목, 뭐 두세 종목 이런 게 빨리 안 간다고 해서 저는 잘 들으세요. 케이디엔님. 오늘 제가 감사하기를 딱 하니까 지금은 자기가 이제 본인이 회사에 전화했고 삭제를 했는데 일월 칠일부터 방송을 듣고 오늘이 마지막 날짜더라고. 예. 그 가면서 그 지금은 이제 삭제돼서 없어. 저에 대해서 제가 방송을 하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굉장히 성실하다, 그죠? 뭐 밥도 제대로 안 먹고 이래 해준다, 수익을 내주려고 한다, 그죠? 저에 대한 진정성을 그대로 잘 표현하잖아, 그죠? 제가 그게 뭐 듣기 좋은 소리라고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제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진실에 대해서 내가 진실한지 안 한지 어떻게 합니까? 나는 다른 사람은 나보고 진실하다는데 본인은 나의 진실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떠냐면은 이곳이 참 독특한 게 에, 자기 기준에서 많이 봐요. 예를 들어서 자기가 이제 제 방송을 잘 듣고 수익을 잘 낸다. 그죠? 그럼 어떻게 합니까? 대표님 좋아요 이랬다가 또 백팔십 도로 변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여기 감사하게 한결같으신 분들 한번 잘 보라고. 이게 저란 말이에요. 이게 저야. 그 몇 달, 한두 달을 저를 보고 그럼 일월달, 이월달 수익이 얼마나 많았느냐? 엄청 많았잖아요. 보세요. 일월달 수익 일월 칠일부터 와서 이마이 많이 났죠. 이월달 이마이 많이 났죠. 삼월도 지금 수익 이만큼 많이 주지요. 제가 항상 뭐라고 했어요? 현금을 많이 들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내가 분명히 여기서도 얘기하지만 나는 단 한 명의 안티도 절대 관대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내가 진실되게 하고 거짓없이 하는데 그것을 자기 판단에 의해서 곡해해가지고 막 이렇게 쓸 때는 저 굉장히 흥분하죠. 예. 흥분하고 내가 아니니까 음, 절대 용납하지 못합니다. 끝까지 저는 뭐 어떤 투쟁을 해서라도 밝혀낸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저한테 사과한 사람도 있어요. 예, 싹싹 빈 사람도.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내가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이 믿을지 안 믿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나도 모르는 나만의 어떤 뭔가가 있더라 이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아시겠죠? 여러분이 만약에 저를 음해하거나 이랬을 때는 그 사람이 벌을 받더라 이거죠. 그런 사례가 여럿 있더라고. 그럼 어떻게 알게 됐느냐? 본인이 나한테 전화해서 사과를 한다니까. 대표님 그때 뭐 내가 이래서 이랬다는 도? 어, 저기 제가 이 얘기를 들으면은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오래된 얘기고 지금도 누구라 하면 다 알아요. 과거에 내가 이천사 년도에 내가 처음 전문가 방송을 할 때 그때 어떤 젊은 친구가 뭐 누구라면 다 압니다. 어. 저를 음해했어. 예. 그러니까 나는 성실하게 하는데 내가 회원이 많고 이러니까 막 저를 막 음해해가지고 그럼 그 음해한 걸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다른 회원, 우리 회원들이 무료 방송 그 사람이 하는 전문가 방송하는 무료 방송을 듣고 나한테 아, 그 전문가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 막 이렇게 꼰질는 사람도 있거든요. 일러주는 사람도. 그래서 저는 그랬어요. 막 놔둬라. 예. 그리고 나는 잊어버렸어. 잊어버렸는데 내가 중국을 딱 들어오니까 전화가 딱 왔어. 그때 정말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큰 고비를 겪었더라고. 내가 이제 찾아보니까 인터넷에 이래 찾아보니까 사람이 가서는 안 되는 최악의 경우까지를 딱 갔더라고. 아, 그래서 아, 그런가. 그 외에도 잘 들으세요. 우리 회원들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런 분들이 자기가 이래서 고통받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지. 이런 사례가 있으니까 서로 미워하지 마라. 나를 미워하지 마라. 그러면 나는 여러분들을 미워하지 않아도 어떻게 되느냐? 어, 저주받을 수 있다. 벌을 받을 수 있더라. 그러, 그렇게 얘기했지. 내가 저주를 내린다고 얘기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또 회사에 막 한 삼십 분 동안 담당자한테 전화해갖고 내가 저주를 내린다고. 왜 여러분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냐 이거죠. 그게 몇백 명이 내 방송을 듣고 있는데 내가 똑같은 얘기를 했는데 내가 언제 저주를 내린다고 했어요. 그런 말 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나한테 너무 악감정을 가져가지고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나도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아닌 것을 그렇게 듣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내가 마음이 불편할 거 아닙니까? 내가 마음이 불편하니까 상대가 그런 어떤 그걸 당하더라 이거죠. 나는 그런 그 사람이 잘못되라 생각도 안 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어. 나도 이해할 수 없어. 이거는 신비주의인지 뭔지도 모르겠지만 한두 사람이 아니야. 결국 이거는 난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나는 신이 있다고 생각해. 신은, 신은 정의롭다 이거지. 저 사람은 진짜 그 회원들을 위해서 밥도 안 먹고 진짜 여기 여덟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 앉아갖고 시간에까지 앉아서 수익 내주는 이런 사람이 있느냐 이거죠. 나는 여러분들이 내는 회비가 엄청 비싸다고 생각해. 나는 그래서 그 회비의 열 배, 스무 배를 벌어들이기, 벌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 내 맨날 뭐라 했습니까? 현금 가지고 있으라 했잖아. 현금. 현금을 안 가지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 보세요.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 오늘 다 수익 내갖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 적어놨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본인이 왜 주식을 자꾸 많이 사가지고 내가 주식을 조금 사랬잖아. 현금 많이 들고 있으라. 오늘도 현금 들고 있으면요. 얼마나 돈 벌었는지 아십니까? 아침에 내가 케이씨피드 이거 계란 관련해서 미, 예, 미래생명자원하고 있는데 내가 이거 사천사백 원에 추천을 삼천사백 원인가 추천해가지고 삼천사백 원이네 삼천칠백 원까지 갔어. 근데 내가 칠백, 주당 삼백 원이면요 커요. 천주만 삼백만 원 들어가도 눈 깜짝할 사이에 그거 삼사십만 원 벌어요. 오늘 내가 이 클로버는요 막판에 이만 천 원 전으로 살아있고 시간에까지 팔으라고 했어요. 문자 다 남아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주당 이천 원, 주당 최하 천오백 원, 이천 원 먹었다 생각해보세요. 최, 최하 주당 천 원만 먹었다 생각해보세요. 금방. 그럼 뭐 오백 주만 들어가도 오십만 원이죠. 예? 이천만 원 들어가면 백만 원이죠. 최하 천, 주당 천 원 먹었다 하더라도 얼마 정도 먹었느냐. 최하 아무리 못 먹어도 주당 천오백 원에서 예? 천구백 원까지 먹을 수 있어요. 비싸게 사도 천오백 원은 먹을 수 있어요. 주당 천오백 원에서 예? 이 시간에까지 이렇게 팔으면. 내 시간에 팔으라고 했어요. 얼마에 딱 팔으라는 거. 문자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그죠? 진짜 이 저렇게 뭐 사자봉이님이나 이런 분들 오래 방송을 들으신 분들, 저 고저스나 이런 분들, 삼십억 통장님 이런 분들은 내 방송을 오래 들은 사람은 저에 대한 신뢰 그리고 저에 대한 인간성 이런 백 퍼센트라고 백 퍼센트. 근데 고작 한두 달 듣고 저를 평가해가지고 그 뭐 수익 날 때는 좋아요 좋아요 이러다가 그 조금 한두 개 조금 늦게 가고 이러면은 그 그런 식으로 해가 되겠습니까? 예? 다 안단 말이에요. 신은. 권력은 하늘이 주는 거야. 하늘이 그 사람한테 권력을 줄 때는 아무한테나 주겠습니까? 잘 들으라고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쓸데없는 그런 거 내가 하지 말라 했죠. 자꾸 안티 이런 거. 그러면 저한테 안티하면 내한테 어떤 불이익이 오는 게 아니고요. 자기가 그걸 당하더라 이거죠. 그런 사람 내가 많이 봤단 말이야 지금. 그 하지 말라 했잖아요. 그 저주가 내릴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고. 그 얘기인데 내가 언제 저주를 내린다고 했어요. 말도 안 소리를 하고. 아직 젊으신 분인데. 아시겠죠? 케이디엔님. 항상 사람은 떠나는 그 자리가 아름다워야 돼. 언제 어디서 다시 나와 만날지 그건 아무도 몰라. 이해됩니까? 재수 없으면 외나무 다리에서 만날 수도 있어. 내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되는 사람으로 보입니까? 나중에 여러분들 우찌 될지 알고요. 예? <coughs> 제가 뭐 나중에 씨, 주식 대통령이 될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이해되시죠? 함부로 그래 하면 안 됩니다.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사자봉이님 수술하고 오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가 그때 수술 잘하고 오시라고 말씀드렸고 이제 열심히 하겠다 했고 삼십억 통장이니 오늘 이, 이분들을 그럼 우리가 압니까? 맨날 감사후기를 통해서 서로 교감하고 방송 들으면서 교감해서 그, 그분들의 어떤 사생활을 알지요. 우리 형님들은 자기가 어디 갈 때 대표님 내가 뭐 척추 뭐 디스크 수술합니다. 수술해서 다시 올 테니까 뭐 재가입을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런 걸 전부 다 회사 그 뭡니까 담당자한테 다 전해주는 거야. 내가 이래서 못합니다. 저래서 못합니다. 누가 그렇게 합니까? 안 하잖아요. 왜 그렇게 합니까? 서로 신뢰가 두터웠기 때문에 뭡니까? 혹시 또 제가 그할까봐 예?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다 알려주고 가는 거예요.
그런 회원 있어요. 그런 유료회원. 내가 여기서 십일 년째 근무하고 있다고 했죠. 자, 삼십억 통장이니. 오늘도 감사하다. 시간에까지 챙겨줘서 클로버 잘 정리했다. 남들이 뭐라, 뭐라 해도 진정한 고수는 이난희 대표님이다. 내일도 또 즐겁고 그래서 잼나게 리딩하자. 자, 고저스님. 수익 내는 오늘 같은 장에도 수익 내주는 대표님 감사한다. 등대지기처럼 항상 변함없이 열정으로 회원을 이끌어주시는 애쓰십니다. 오늘 또 안티들을 보니 종목이 조만간 또 용솟음 치겠네요. 어, 이건 진리야, 진리. 엄매님도 항상 감사합니다. 자, 에메랄드님 보세요. 당일 수급 몰리는 주도주 고르는 게 보통 실력이 아닙니다. 이분들은 좀 안단 말이에요. 오늘 내가 와이씨케 클로버 짧게씩 몇 번 매매했습니다. <clears throat> 돈을 벌고 못 벌고는 본인 운도 상당하다고 봅니다. 맞죠? 대표님 실력과 함께 성실은 누구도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내 실력하고 내 성실은 대한민국에 누구도 따라오지 못합니다. 아시겠습니까? 현금 분할만 잘하면 여기서는 돈 벌 수 있다고 봐요. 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요, 제 진정성, 진실성, 성실성, 어디서 감히 뭐 진실하지 않다고 그런 글을 써요. 에? 나를 어떻게 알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자기가 자기 눈에 그, 그 자기가 판단한 그것이 백 퍼센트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자, 오렌지님. 자, 이 개월 연장했다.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 황금개미님, 오늘도 수익 중이다. 감사하다. 된다다님, 된다, 된다니. 오늘 같은 장에도 수익 나. 참 신기하다. 머릿속에 감사하다. 토끼장님 보세요. 내가 이거 필옵틱스를 사만 오천 원에 매도했는데 그때 자기가 매도를 못했대. 근데 오늘 필옵틱스 한번 보라고 어떻게 돼 있는지. 예? 전설 트레이딩 새로 오셨는데 이제 잘 하겠다. 이런 얘기고. 자, 요, 요 정도 오늘 좀 한 페이지 정도 적어놨네요. 예, 어쨌든 뭐 감사드리고 앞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제 방송을 들으러 온다 하시더라도 예, 잘 들어요. 그렇게 너무 종이짝 같이 그 얄팍하게 그렇게 저를 보면 안 돼. 예. 제가 이래도 건수가 많이 나갑니다. 옛날에 뭐 칠십이 킬로그램 나가다가 지금 뭐 한 육십, 한 오 킬로그램 나가지만은 그래도 건수는 많이 나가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가볍지 않다 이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리고 뭐 지금 여러분들이 뭐 보고 뭐 아주 내가 뭐 조금 젊어 보이니까 막 <laughs> 뭐 나이가 뭐 그한 줄 아는데 옛날 같으면요, 예? 고려시대는 이미 고려장 했고, 예? 조금 한 십 년 전만 하더라도 할머니 소리 들어요. 할머니. 되겠나요? 예? 이 지금 내가 이 나이에 이렇게 활동하면서 이 비그러스한 이런 것을 보여줄 때는 나이는 내가 숫자에 불과하다고 했죠. 사람들 보면 내가 뭐 한 사십 대 이래 보죠. 예. 그래 봅니다. 실, 실물 보면. 한번 궁금하면 저 한번 와보세요. 화면하고 다르다니까. 내가 화면에서 그 뭐 반동그랗게 보이는 그런 거 실물로 보면 못 본다고 내가 얘기했죠. 실물로 한번 봐보세요. 얼마나 그 실망하는지. 그러니까 너무 가볍게 보지 말고 딱 제가 시키는 대로 딱 하라고요. 돈만 딱 있으면 돼. 매일 돈을 들고 있어야 돼. 주식은 얼마를 있든 상관없어. 내가 내일도 돈 있는 사람은 또 이렇게 돈을 벌어. 클로버처럼. 이해되시죠? 그럼 내가 오늘 뭘 보냈느냐? 이제 제가 가볍게 하시는 분은 내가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어요. 제가 절대 안티에 대해서는 관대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왜? 내가 당당히 이길 수 있는, 예? 내 잘못이 없기 때문에. 그 잘못이 없는 사람을 갖다 계속 비방하고 절대 그 용서 못합니다. 이제. 자, 여덟 시 십일 분. 자, 안녕하세요. 또 한 번의 기회가 오고 있으니 현금 유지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랬거든요. 지금 시장 또 싹 오고 있어요. 지금 현금 있는 사람은 또 내일도 또 돈 엄청 벌어. 아시겠죠? 내가 지수 그런 거 상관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 다음에 맨날 드리는 거, 제가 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분할 매수 몰빵 금지입니다. 분할 매수는 몇 번 하느냐 정해져 있지 않다. 바로 가는 경우도 있으니 일단 매수 분할 매수가 좋다. 각 개인 계좌의 현금 활용도를 잘 관리하시면 반드시 천억 자산가 된다. 자, 열한 시 두 분에 이 분에 이제 오늘 하루 종일 내가 아침에 저 케이씨피드만 방송에서만 해줬어. 해주고 문자를 안 보냈어. 그래서 또 문자를 내가 보내드렸지. 보유 종목 차분히 봐라. 이제 보유하고 있는 거 양호한 흐름이다. 흐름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 딱 했고, 그 종목 중에서 보유하고 있는 것 중에서 두 종목이 한 시 십 분에 바닥을 찍은 것 같다. 내가 보니까 진짜 바닥을 딱 찍어서 한 종목은 끄떡도 안 해. 예. 어제도 오늘도 시장이 그렇게 막 오십 포인트씩 빠지는데도 딱 양봉으로 주당 천 원, 이천 원 딱 상승해갖고 빡빡 있어. 걱정하지 말라. 이제 내가 바닥 찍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한 시 십사 분에 나머지 보유 종목도 잘하고 있다. 걱정하지 말라. 차트가 이렇다고 안 가는 게 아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은 갑자기 계급등해갖고 무슨 재료 나오면 뻥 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시겠죠? 그게 가만히 있으라. 돈 있으면 더 사면 돼. 그러니까 내가 더 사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현금 활용도를 잘하라 이거지. 현금이 있으면 사도 돼. 그렇지만 현금이 없으면 그 현금을 가지고 오늘 내가 클로봇이다, 케이씨피드다 요리하는 거를 빨리빨리 따라하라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한 시 이십 분에 클로봇 이만 천 원 전으로 매수해라. 한 시 이십 분에. 그러면서 세, 내가 계속 매도를 안 줬어. 안 주고 세 시 이십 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차분히 지켜봅니다 하고 내가 네 시 이 분에 뭐라고 드렸냐면은 클로버 시간의 상승 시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전으로 이익 실현해라. 오늘 얼마까지 갔습니까? 이만 이천구백 원까지 갔잖아. 내 매도 라인은 얼마예요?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오늘 거래량 육십육만 주입니다. 충분히 팔 수 있죠. 맞아요? 안 맞아요? 한치에 뭐가 있습니까? 안티할 게 있어요. 내가 아직 안 가는 거는 뭐라고 했어요? 더 사면 된다고 했죠. 돈 없으면 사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 그리고 있는 현금을 가지고 이렇게 굴려라.
그 여러분들이 좀 많이 사게 되면 어떻게, 어떻게 되느냐면은 한 템포 늦다. 선수들은 뭐 바보입니까? 떨치고 가야지. 예를 들어서 요러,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 갈놈을 팍 요래 떨쳐야 요래 딱 되는 거지. 그 뭐 조용히 요래 요래 갈 것 같아요. 안 갑니다. 클로버 우리 여기서도 트레이딩 했죠. 내가 여기서도 회원님들한테 클로버 언제입니까? 아, 이날이 언제죠? 삼월 오일입니까? 매매일지 보면 있죠. 여기 있네요. 삼월 육일 클로버 매, 매매했죠. 자, 오늘 또 클로버 했죠. 제가 계속 클로버를 보고 있다. 어, 여러분들 그런 것도 센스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오늘 핵심 포인트는 뭐냐? 제 얘기를 잘 들으시라는 거. 그죠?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라는 게 아니야. 내가 왜 여러분들한테 저주를 줍니까? 저주를 내립니까? 내가 왜? 무슨 힘으로? 나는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는데 다 하늘이 알아서, 그죠? 머니퀸을 괴롭히는 사람은 저주를 주더라 이거지요. 그걸 어떻게 알았느냐? 자기들이 나한테 죄송합니다 하고 머리를 숙이니까 알게 됐지. 그러니까 그건 결국 뭐냐? 남을 괴롭히면 안 된다 이겁니다. 어떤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된다. 성실하고 진실되게 하고 있는 사람을 괴롭힌다. 그러면 그거는 나 아니어도 보이지 않는 신이 괴롭힌단 말이에요. 괴롭혀. 아시겠어요? 자꾸 한번 안티 해보세요. 진짜 불행이 닥칠 수도 있어. 내 그런 사람을 몇 명 봤단 말이에요. 그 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런 거. 내가 안티의 대상은 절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라 칩시다. 예, 지금 내가 육십이 넘었는데 여러분하고 내하고 비교 대상이 됩니까? 지금. 예? 비교 대상도 자기하고 비슷한 사람끼리 비교 대상을 하는 거야. 내가 삼십이면 삼십 대, 사십이면 사십 대. 이래 비교 대상을 해가지고 안티를 하는 거지. 그 엄마뻘이나 되는 사람한테 그 쓸데없는 그런 그 안티를 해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내가 이거 사진 보고 텔레비에 보니까 젊게 보이니까 아주 젊어 보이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제 친구들 전부 다 학교 전부 다 다 그만두고 집에 다 있고요. 예? 전부 머리 다 쉬고요. 전부 염색하고요. 얼굴에 주름 엄청 많고요. 저 어떻습니까? 염색 안 하죠? 머리 시커멓죠? 예? 피부에 주름 있어요. 전부 다 놀랜다니까. 내가 분장 선생님들도 내 딱 가면요 놀랜다니까. 내가 이 나이, 이 나이라 하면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에 대해서 뭘 모르고, 그죠? 여러분 기준에서 그래 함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내 요즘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저는 한 명의 안티도 내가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계속 그래 하다가는 그래 큰 코 다칠 수도 있습니다. 예. 분명히 내가 경고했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 제 말 잘 듣고, 그죠? 제가 하라는 대로 하고 이러면 천억 자산가 돼요. 딱 시키는 대로. 근데 자기 쪼대로 하고 계속 불만 갖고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돈 못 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유료 회원을 가입할 때 저와 여러분들의 뭐가 맞아야 되느냐면은 이 에너지가 맞아야 돼.
즉 제가 콩을 파치라 해도 여러분이 믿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신뢰가 있어야 되고, 내가 콩을 콩이라는데도 뭐시 저게 콩이야 뭐시 이래 되면은 절대 돈 못 벌어요. 그거부터 여러분들이 자세가 딱 갖춰졌을 때 이데일리온 와서 가입하세요. 그렇지 않고 계속 불신하고, 그죠? 안티나 하려고 하고 부정적으로 보고 이러면 백날 내 방송 들어도 돈 못 벌어요. 그거는 정확합니다. 팩트입니다. 근데 제 말 잘 듣고 바르게 하고, 그죠? 딱 요렇게 하잖아요. 매주 감사후기 쓰는 사람처럼 맨날 돈 벌어요. 음. 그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오늘 제가 좀 이렇게 흥분해갖고 얘기를 했는데 잘 참고하시고 제가 마치고 좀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